나, 나 동, 동영 찍으려고 할 건데?
이렇게 찍어? 이렇게 찍어?
이렇게 찍어야지.
여기 보세요.
더 깍차게. 과하다 싶을 정도로.
여기 보세요.
여자들 이만하면 뭐 그거지 뭐.
야, 야, 뭐 유학 보내? 어, <laughs> 유학 보내. 아니, 왜 그래? 야, 우는 거 찍어야겠다. 야, 넌 여권도 없이 어디 가냐? <laughs> 얼마큼 먹는지 봐야겠어. 이모가 제일 많이 먹었네. 그만큼 남았겠지. 살 게 없어? 엄마 선물 안 샀어?
베트남 가서 살라고.
베트남 가서 뭐 사주려고?
어, 엄마, 엄마가 좋아하는 거? 엄마, 엄마 뭐 좋아하지? 너희 엄마 쌀국수. 쌀국수.
공항 노숙자.
아, 저기, 저기는 노숙, 노숙자 이거.
야, 똑바로 안 앉아?
아, 아파요, 아파. 새가 막 뛰면 어떡해요? 납치당할 수도 있고, 소매치기 당할 수도 있고.
비행기에 소매치기 당해.
아니, 비행기를 막 갑자기 비행기 막.
너 왜 뛰어, 왜 뛰어?
일곱 시, 일곱 시.
아, 코칭 좀 시간 걸리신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떠나기.
저 불지는 놈.
쓰시면 안 돼요, 삼촌. 안녕해줘, 안녕.
카메라 보지 말고 지나가. 아, 고민을 왔다.
그냥 지나가.
그리고 저기 경기가 여덟 시 반부터 한다고 돼 한단 말이야. 예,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가 몸을 준비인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조식은 여섯 시부터.